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캔바 혹은 미드저니 그리고 포토샵을 사용해서 레터링 컬러링북 페이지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아마존 홈페이지 오셔서 제가 지금 adult coloring book이라고 썼더니 가장 처음 나오는 게 지금 레터링 컬러링 북인데요. 제가 편의상 레터링 컬러링 북이라고 부르긴 하지만 사실 영어에서는 그렇게 불리진 않아요. 얘는 지금 보시면 Adult Swear Words Coloring Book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욕 단어, 욕설 단어들을 사용해서 이렇게 색칠할 수 있는 이미지 위에 글자까지 같이 있는 이런 형태의 coloring book들이 꽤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 페이지를 쭉 내리면서 보니까 여기도 있고, 보통 욕 아니면 욕설 아니면 좀 기분 좋은 말들 있죠. 그런 뭔가 동기부여되는 말들, 거의 그런 게 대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한 페이지를 내리다 보니 5개, 한 개 꼴로 또 있네요. 배경은 이렇게 만다라 스타일 이미지, 그리고 위에 글자를 얹은 형태로 coloring book이 보통 제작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배경이 되는 이미지는 미드저니를 쓰셔도 되지만 아시다시피 저는 지금 미드저니는 잠깐 안 쓰고 있기 때문에 저는 캔바에 있는 무료 이미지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캔바 회원가입 해주시고 여기 만달라라고 치시면 나오는 이미지 중에 이렇게 왕관 표시되어 있는 건 돈을 내셔야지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무료 이미지를 사용해 볼게요. 여기 Customize this template 누르면 이미지를 마음대로 수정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어요. 저는 얘네가 지금 간격이 조금 넓은 것 같아서 이렇게 이동을 해서 수정을 해볼게요. 이렇게 수정하시고 여기 share 버튼에서 다운로드 눌러주시면 저는 JPG로 다운받을게요. 자, 그리고 사실 여기서 레터링 작업을 하셔도 되지만 제가 캔바에서 레터링 작업을 하지 않은 이유는 캔바에 있는 폰트들은 상업적 용도로 사용이 가능한지 따로 확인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도비 폰트에 가서, 어도비를 쓰시는 분들은 무료로 이 어도비 폰트를 쓰실 수가 있는데, 만약에 어도비 안 쓰신다 하시면 상업적 무료 폰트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나오는 폰트들 중에서 다운을 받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받은 폰트들은 다 기본적으로 상업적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편하게 쓰실 수 있고요. 저희가 coloring book을 만들 거니까 글자를 좀 두껍게 했을 때 예쁠 것 같다 하시는 글자체를 골라서 다운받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요걸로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 패밀리 추가 버튼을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어도비 앱들에 다 추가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포토샵 오셔서 새 창 열어주시고 기본 크기로 할게요. 8, 11인치. 그리고 이거 resolution 꼭 확인해 주세요. 300 정도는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아까 캔바에서 받은 이미지를 이 위에다가 얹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글자를 위에 얹어줄 건데, 아까 다운받은 글자 있잖아요. 그 글자 폰트를 적용을 해서 글자 입력을 해줄게요. 이 글자를 뭐라고 입력해야 될지 모르겠으면 챗GPT한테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글자 크기를 조절해 주시고 필요하면 간격도 조절해 주세요.
그래서 글자 크기랑 간격을 다 조절을 해주셨으면, 자, 이 글자는 원래 흰색이 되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글자 흰색으로 바꿔주시고, 자, 지금은 안 보이지만 여기 가서 이름 부분 말고 옆에 빈칸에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요, 글자에 효과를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스트로크라는 걸 눌러주시고 색깔을 검은색으로 해서 여기 사이즈를 조절해주세요. 이건 취향대로 하시면 되고 저는 좀 얇게 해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잘 봐주세요. 여기를 이름 부분 말고 밑에를 오른쪽 클릭을 해주시면 Rasterize Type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거를 눌러주세요. 자, Rasterize Type을 하면요, 글자가 더 이상 글자가 아니라 그림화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정이 불가능하니까 이거는 꼭 글씨 간격이랑 이런 거 조절해 주신 다음에 눌러주세요. 그래서 다시 컨트롤 C, 컨트롤 V 눌러서 이 레이어를 똑같은 거를 복사를 한번 해주세요. 그래서 밑에 거를 눌러주시고 그리고 밑에 이펙트 부분을 다시 한번 더블 클릭해 주시면 스트로크 효과를 한 번을 더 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효과를 한 번 더 주기 위해서 저희가 이거를 이미지화 한 거예요. 스트로크로 가셔서 자, 이번에는 컬러를 화이트로 해주시고요. 자, 요거를 이렇게 넓게 하시면 옆에 글자에 스트로크 번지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적당히 크기 조절해서 오케이 눌러주시고, 자, 이게 두 개가 있는 이유는 이게 지금 위에 얹어져 있기 때문에 저희가 글자가 보이는데 이거 막아놓으면 그냥 이렇게 흰색이거든요. 이거 두 개를 합칠 거예요, 이제. 그래서 위에 레이어 눌러주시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여기에 Merge Down이라는 걸 눌러주시면 위에 레이어랑 밑에 레이어랑 이렇게 한 개로 합쳐졌어요. 자, 그리고 이거를 한 번 더 복사를 해주세요. 컨트롤 C, 컨트롤 V. 자, 그래서 복사가 된 다음에 다시 한번 밑에 레이어를 더블 클릭해서 스트로크 한 번 더 줄 거예요. 그러니까 총 3번을 주는 거죠. 컬러를 검은색으로 바꿔주시고, 자, 이렇게 하시면 한 번 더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해서 사이즈 조절해 주시고요. 총 스트로크를 3번을 줘서 지금 이 효과를 줬어요. 복잡한 것 같지만 사실 되게 쉽거든요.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보시고 헷갈리시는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번 시간도 수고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